찬스토이TV.
안녕하세요. 찬스토이TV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빠샤 메카드 5화 운명의 만남 편에 나온 두번째 배틀을 장난감으로 구현해 보았습니다. 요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야외에서 촬영을 해봤어요. 느낌이 어떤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샤 메카드 5화에서 케인이 마이트와 대결 후 전설의 메카니멀 에반을 나찬이 가지고 있다는 걸 알게 되는데요.
찬이의 에반한텐 너라도 쉽게 이길 순 없을걸.
뭐? 에반이라고?
급하게 나찬을 찾아간 케인은 나찬에게 배틀을 신청합니다.
나찬, 너에게 부탁이 있어.
부탁?
지금 여기서 나와 배틀을 해주지 않겠어?
전 대회 우승자 케인을 상대로 과연 배틀에서 승리할 수 있을까요? 케인과 나찬의 대결 지금 시작합니다.
3, 2, 1.
멋진 배틀을 하자. 코르피오 메카니멀 go! 사막의 약탈자 코르피오! 내게 힘을 빌려줘 에반! 메카니멀 go! 메카니멀의 영웅 에반. Ability Catch! Ability Catch! 캐치에 실패했어. 레전드 메카니멀이라서 그런 건가? 얼마나 강한지 이 두 눈으로 확인하겠다. 간다! 에너지 광선 스콜피온 빔!
야!
물의 방어막 미스릴 아머! 스콜피온 빔을 튕겨내다니 대단한걸? 그렇다면 이것도 막아보시지! 폭발적인 열기 공격! 헤이즈 대전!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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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개처럼 빠르게 슈퍼 대시! 아, 빠르다! 이게 바로 레전드 메카니멀의 능력인가? 지금이야! Final Ability! 어둠의 칼! 블리자드 소드! 이야! 그런 기술론 날 쓰러뜨릴 수 없어. Final Ability! 독을 뿜어라! Toxic Spit!
으아! 으아! 에반! 에반이 졌어! 여러분, 케인과 나찬의 배틀 잘 보셨나요? 아직은 미숙한 나찬이지만 그래도 에반과 힘을 합쳐 케인과 좋은 승부를 펼쳤네요. 회를 거듭할수록 더욱 강해지는 나찬이 기대됩니다. 예고된 6화에서는 드디어 새로운 메카니멀 실프가 등장하는 것 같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고 기다리시면 실프의 언박싱 영상과 배틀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